안녕하세요, 마코티비입니다.
장크입니다.
저 오늘은 레온 이십 랭크 만들기 작전 한번 해볼 건데요.
와우.
현재 레온 이십 랭크 만들기 딱 일 전입니다. 보시면 사백구십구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솔로 쇼 네온으로 한번 레온 이십 랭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서 한 꼴찌만 안 하면 되지 않나요?
아, 이십 랭크 만드는 거여가지고 꼴찌는 아니죠. 지금 랭크가 십구인데. 아, 하필이면 이때 와파레기. 시작이 좀 안 좋은데요.
일단 파밍, 파밍부터 하시죠.
네.
파밍 두 개 확보.
이렇게 우선 초반 파밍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시작부터 세 개면은 일단 불 견제해주고 바로 저거 먹죠.
자, 공격, 공격, 공격. 네. 자, 갑니다. 자, 조심하세요. 폭탄 떨어지는 거. 와파렉도 조심하고.
어, 와파레기
지금 일단 한 명 아웃됐어요.
불 조심해주고.
두 명 아웃됐습니다. 자, 네.
자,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마이너스가 후딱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마이너스는 되면 안 돼요. 몇 등까지 해야지 플러스죠?
오 등일걸요?
오 등 안에 들어야 됩니까?
네. 오 등이 아마도 영 개일 거예요.
아하.
근데 제가 오 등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육 등 해가지고 마이너스 일이었고.
그럼 어떻게 해서든 버티기로 가야 돼요.
일단 천천히 견제해주면서.
네.
저기 하나 있거든요? 어, 저기 견제. 아, 오지마. 아이고, 씨.
몇 위죠? 칠인가요?
칠이요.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자, 그럼 다시 도전해보죠.
네.
자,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화이팅!
레온 이십 랭크가 이렇게 어려운 건가.
자, 파밍부터 잘해야 돼요. 지금요.
이거 먹고 엘프리모 견제해줘야겠죠?
네. 견제. 살살살 견제. 견제.
도망가네요. 그냥 포기하고 가죠.
자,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아니, 도망갈 필요 없어.
아,
아, 저기 레온.
잡으세요, 잡으세요. 어, 저기 또 레온. 레온이 하나 더 있다니.
저기 레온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레온, 레온한테 가지 마세요, 레온한테.
일단 제가 도망치고 제가
어. 지금 일단 다섯 명, 여섯, 여섯 명 아웃됐고요.
그냥 순식간에 레온이 죽였어.
레온이 죽다니.
순식간에 죽였죠?
네. 사거리를 이용하세요, 사거리를.
근데 셸리도 짧, 짧은 거리는 아니에요. 이제.
하지만 레온이 더 길지 않나요?
길죠.
네. 자, 조금만 더 버티세요.
어, 셸리 궁 있으니까 지금 조심해야 돼요.
일단 오 위 확보. 자, 운석 조심하세요, 운석. 운석에 당할 수 있어요, 운석에.
아, 저 스파이크도 데미지 은근 셀 텐데.
와우, 와우. 운석 조심. 기다리면 아웃될 거예요.
그냥 이 등 노려야겠네요. 제가 파키브도 지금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네.
저기 스파이크는 벌써 다섯 개죠?
이 등 전략으로 갑시다. 그래도 트로피는 플러스니까. 어, 조심, 조심, 조심. 오, 오, 스파이크.
아, 스파이크야. 스파이크야, 오지 마렴.
자기들끼리 싸우는구나. 자, 엘프리모는 아웃될 것 같고. 오, 일 등, 일 등!
와우!
일 등!
이거!
자, 엘프리모는 아웃될 것 같고. 오, 일 등, 일 등!
와우!
일 등!
이거!
일 등!
이걸 일 등해?
트로피 열 개! 드디어 랭크가 올라갑니다.
이십 랭크!
축하합니다!
와우. 레온 이십 랭크 달성했습니다.
이십 랭크 달성!
이십 랭크! 와, 제 최초의 이십 랭크.
대단하군요.
와, 이십 랭크 하나. 와. 아!
네, 그러면
네. 그럼 이상으로 레온 이십 랭크 만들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